여러분, 우리가 읽었던 말씀의 내용을 보게 되면 교회가 어떤 것인가, 또 교회가 무엇을 하는 것인가, 또 교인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어요. 오헨리라고 하는 미국의 단편 소설 작가가 있습니다. 이분이 쓴 글들이 사실은 많은 사람들에게 번역이 되어 읽히게 되었죠. 단편집도 있고요. 그리고 교과서에서 영어 교과서에서 이분의 작품들이 소개가 됩니다. 마지막 잎새라든가 크리스마스 선물이라든가 20년 후, 이런 어떤 짧은 글들이 굉장히 감동적이고 의미 있게 사람들에게 다가와서 오래도록 기억 남게 되죠. 근데 오헨리라고 하는 필명으로 이 글을 썼지만 원래 본명의 이름은 윌리엄 시드니 포터라고 하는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자기 이름으로 작가 활동을 했다 그래요. 그런데 오헨리라는 이름으로 작품을 쓰게 된 동기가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렵게 되니까 이제 글 쓰는 사람들 가운데 자기 글들이 책을 쓰게 되면 책들이 팔려야 되는데 안 팔리게 되면 다 빚으로 떠안게 되는 것이거든요. 경제적으로 어려워지게 되다 경제사범이 되어서 경제사범들은 대부분 사기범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교도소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근데 교도소 생활하면서 이분이 만난 사람 가운데 교도관 가운데 신실한 기독교인 교도관을 만나게 되고 그 진심 어린 그분의 어떤 충고, 조언들을 들으면서 감동을 받게 됩니다. 교도관의 영향으로 3년 반 동안 교도소 생활할 때 모범수로 생활을 하고 석방이 된 거예요. 그래서 감형받아 출국하게 됐는데 이제 다시 작가로 자기가 이제 시작을 해야 될 터인데, 그래서 자기에게 도전을 주었던 그 교도관에게 부탁을 합니다. 내가 이제 작가로 활동할 때에 당신의 이름으로 내가 작품을 쓰고 싶다. 이제 그렇게 얘기했는데 바로 그 교도관이 오헨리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분입니다. 이 교도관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 이름을 마음대로 써도 괜찮다. 그런데 조건이 있다. 그 조건이 뭐냐 하면 오헨리라는 이름 앞에 부끄럽지 않게 살아달라. 이런 부탁을 했어요. 이때부터 이 사람의 필명이 오헨리로 사용이 되었고 그 이후로부터 글을 썼을 때에 유명한 작가가 됩니다. 이분의 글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고 그리고 감동을 주는 글을 쓰는 작가가 되었죠. 이 이야기는 결국 예수 믿고 거듭나고 새롭게 된 사람의 이야기인데요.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로 예수를 믿은 이후에 이름이 바뀌어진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우리들은 우리의 이름 앞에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이름이 붙게 돼 있어요. 이 초대교회의 그 성도들에게도 이름이 붙여지게 됩니다. 크리스찬, 기독교도, 이 찬이라고 하는 그 끝에 붙는 이 그 접미어라고 하죠. 접미사로 얘기를 하게 되는데 그 말의 의미가 다른 뜻이 아니라 소속되어 있는 사람, 그 가족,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크리스찬, 기독교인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예수 가족, 그리스도의 가족, 이제 이런 의미가 있어요.
이렇게 우리 예수를 믿으면서 우리는 모두가 예수 믿는 사람, 예수쟁이 뭐 이렇게 뭐 부르기도 하고요. 다양한 이름으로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근데 이름이 예수 믿는 사람으로 바뀌어지게 되면 우리 인생의 전환점도 새롭게 만들어지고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교회라는 곳은 다른 것이 아니고 예수 믿어서 인생의 전환점을 만든 사람들이 모이는 자리가 바로 교회가 되는 것이고 예수 가족의 모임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해야 되는가? 교회는 두 가지가 존재하는데 본문의 말씀을 통해 보면 그래요. 뭐냐 하면 사명이 있다. 교회가 왜 이 땅에 존재하는가? 할 일이 있으니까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교회를 통해서 각자에게 주어진 할 일, 쓰임받는 삶이라고 우리가 표현하게 되죠. 이렇든 저렇든 뭔가 이 교회는 이 땅에 존재하는 동안에 필요한 역할들을 해야 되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소망입니다. 교회를 통해서 세상의 소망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해요. 교회가 썩었어. 뭐 교회가 뭐 안 좋아. 교회에 대해 욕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나 아무리 욕을 해도, 그리고 교회가 문제가 많은 것도 사실이지만, 그러나 이 땅에 이 교회가 그래도 있기에 소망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세상의 소망입니다. 여전히 교회는 세상의 소망이에요. 문제 많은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서로 다툼과 갈등이 많은 교회들이 있고요. 서로 싸우는 교회들이 있고요. 무너진 교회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교회가 건물들이 뭐 다른 곳으로 팔려나 술집이 되고, 그 다음에 뭐 다른 일들을 하는 그런 교회들이, 오산에 있는 어떤 교회는 격투기장이 됐더라, 교회가요. 교회는 교회인데 겉의 모습은 교회인데 안에는 싸우는 격투기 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 응원하고 그런 모습을 목격을 하게 됐어요. 이렇게 교회의 모습이 남들이 볼 때 우습게 보이나, 그러나 교회는 여전히 이 땅의 소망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교회를 이 땅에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떤 사명을 주었을까? 사명은 다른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교회, 예수를 전하는 교회, 이런 교회가 되도록 만들어 놓으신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읽은 이 말씀 속에 데살로니가 교회는 두 가지 방법으로 이 복음을 전했어요. 첫째로 삶으로 그리스도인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사람들에게 전달한 것입니다. 삶으로 보여준 거예요. 말하지 않더라도 살아가는 모습 보니까 저 사람들, 아, 예수 믿는 사람들, 이렇게 인정하게 된 것이란 말이에요. 얼마큼 이들이 전했느냐? 그 사람들이 살아가는 마게도냐 지역, 그 다음에 좀 더 떨어져 있는 아가야 지역, 그러니까 소아시아 지역 전체의 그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의 소문이 다 이렇게 드러나게 된 거죠. 그래서 예수 믿으려면 저렇게 믿으라고 하는 이제 그런 말이 있을 정도로 그만큼 이 사람들의 그 삶의 모습이, 삶을 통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의 그 증거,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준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보고 어떻게 도전받게 되느냐? 믿음 지키기 어려운 환경에, 이 당시만 해도 지금처럼 뭐 이렇게 쉽게 교회 뭐 들락날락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아닙니다. 목숨 걸고 예수 믿어야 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목숨 걸고 예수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사실은 없잖아요. 요즘엔 불편하면 안 오잖아요.
아마 앞으로는 제가 생각할 때 애완견 보관하는 데까지도 만들어서야 교회 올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혼자 두지 못해 데리고 다니려고요. 그러니까 뭐든지 사람에게 필요한 것들이 공급이 돼야 돼요. 사람에게 편리한 것이 공급이 돼야 사람들이 교회를 오게 된단 말이죠. 이렇게 사람을 위해서 모이는 교회가 되는데, 이 당시는 아, 이거 뭐 편리한 거고 이거 뭐고 예수 믿으려고 하거나 교회 갔다가 목숨이 위태로운 거예요. 엄청난 손해를 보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환경 속에서 믿음을 지킨 거란 말이죠. 저들은 진짜 예수 믿는 사람들이야. 삶으로 그들에게 보여준 것이란 말이에요. 용기 있는 모습을 보여줬죠. 생명의 위협을 받아도 어떤 생업의 어떤 그 존폐 위기에서도 그래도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고통받습니다. 가족으로부터 버려짐을 받는단 말이죠. 네가 예수 믿어? 넌 우리 가문에서 호적을 파가라. 그 호적을 파가라 소리를 들음에도 예수를 믿은 것이란 말이에요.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봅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 볼 때에 정상적으로 보지 않고 멸시하고 천대한단 말이죠. 그 속에서도 믿음을 지켜낸 거예요. 그런데 그런 압박이 있을 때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아, 이제 나 예수 믿으면 안 되겠다라는 불안감이 오게 되죠. 이렇게 믿다가 나 죽을 것만 같아. 이렇게 믿다가 나 다 잃어버릴 것만 같아. 그렇게 낙심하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마음 약한 사람들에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된 거야. 아, 저렇게 믿으면 되겠구나. 이걸 그들이 본받게 된 것이란 말이죠. 그래서 삶이 곤고하고 어려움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씀대로 순종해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사람들에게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위축되잖아요. 막 교회 못 나가게 막고 그다음에 환경이 안 좋아지게 되면 예수 믿는다는 것 자체를 입으로 열기도 힘들 정도로 이렇게 위축이 되는 거란 말이죠. 그런데 나도 한번 해보자라고 하는 그런 도전을 사람들에게 주게 된 거죠. 아니, 믿음이고 뭐고 다 필요 없다라고 주저앉아버린 사람들에게 야, 내가 다시 한번 일어서야 되겠다라는 그런 도전을 주게 된 거예요. 근데 이런 뭔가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그 뭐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 세상에서 비굴하고 쭈글쭈글하게 쭈구리처럼 살아가서는 안 되는 거란 말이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뭐 그렇게 뭐 염려, 걱정, 근심 많아가지고 늘 불평하고 부정적인 말 입에 달고 살고 안 된다라고 얘기를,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 사람들이 말할 때 믿으나 안 믿으나 뭐 너나 나나 다를 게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런데 힘들고 어려워도 다 망한 것 같아도 아니야, 하나님이 나를 도우실 거야 라는 이 소망을 이야기하고 믿음을 계속 지켜나가게 되면 그렇지, 예수는 그렇게 믿는 거야. 그런 어떤 삶의 도전을 주는 거란 말이죠. 태국에 선교하는 분 가운데 신응식 선교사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선교사 되기 전에 원래 통역 장교로 군생활을 하게 됐어요. 믿음의 사람이니까 이제 그 주일날 예배를 드린단 말이죠. 예배를 드리는 도중에 군단장으로부터 호출이 옵니다. 미국 군사 고문단이 들이닥쳤으니까 너 빨리 안 돼, 통역 좀 해라.
근데 그 당시에는 전시도 아니고요. 통역장교가 자기만 있는 것도 아니란 말이죠. 그래가지고 뭐 나만 있는 것도 아니고 뭐 통역장교 많은데 왜 꼭 나를 부를까? 그래서 예배를 다 마치고 왔어요. 축도까지 마치고 왔어요. 근데 군사고문단은 벌써 왔다가 자기 일정 다 마치고 벌써 가버린 거죠. 자, 그 당시에 신흥식 선교사는 계급이 중위 계급입니다. 군단장은 계급이 별이 셋입니다. 삼성 장군이죠. 하늘 같은 장군. 감히 얼굴도 저대로 쳐다보지 못하고 눈도 못 맞출 정도로 대단한 장군입니다. 근데 얼마나 화가 났는지 신흥식 이 불렀는데 안 왔단 말이에요. 밥풀떼기 두 개가, 별 셋이 부르는데도 밥풀떼기 두 개가 안 온 거예요. 들어오는 거 권총을 뽑아들고 이 쌍욕하면서 이 쌍 SS 막 욕하면서 이놈의 자식 네가 감히 군단장 명령을 거부해. 명령 불복종으로 내가 즉결 처분하겠다. 총을 머리에다 들이댔어요. 이때 신흥식 중에 이런 대답합니다. 군단장님께서 대통령 각하와 만나 대화하실 때에 참모총장님 호출하시면 가시겠습니까? 저는 군단장님이 부르실 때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요, 불신자들은 열받아요. 이놈의 새끼가 도대체 뭔 개 같은 소리냐, 또라이 같은 소리냐, 화가 확확 난다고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이런 말하게 되면 정말 화난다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마음을 감동시켰어요. 그래가지고 겨눴던 총을 걷어들이면서 그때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이분이 가는 곳마다 이런 말 하더래요. 야, 이씨, 너 예수 믿으려면 마 신중이처럼 믿어 임마. 이런 얘기를 하고 다니더라는 것이 있어. 이게 믿음이 보여주는 것 아니겠어요? 그냥 주눅 들고 쭈구리처럼 살고 누가 뭐라고 움찔하고 교회 가지 말라고 그러면 그냥 꿈뻑하고 움찔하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다 할지라도 당당하게 자기 신앙을 지키고 분명하게 믿음을 고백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군단장 마음을 움직이셔가지고 오히려 전도의 도구로 삼으시고 예수 믿으려면 이렇게 믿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불신자까지라도 감동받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믿음은 이렇게 순종을 통해 증명되는 것이죠. 그래서 삶으로 우리 믿음이 좀 증명이 돼. 예수 믿는 것이 누가 봐도 당신은 예수 믿는 사람 이렇게 우리가 인정을 받는 게 중요한 거죠. 근데 이게 안 되니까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우습게 보는 거예요. 예수 믿는 너나 나나 다를 게 뭐냐는 거예요. 집안에서도 그렇게 보죠. 집안에서도. 친척들도 그렇게 보죠. 교회를 다니는 너나 안 다니는 나나 이렇게 보는 거예요. 친구들도 회사의 동료들도 교회를 다니는 너나 나나 다를 게 뭐냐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 전도가 안 돼 영향력이 없는, 영향가 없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사니까 이 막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사명을 감당하느냐? 삶으로 감당하자. 우리 믿음을 보이자. 누가 뭐라고 하든지 우리는 하나님 우선순위로 살아가자. 이런 결단하고 이렇게 살게 되면 우리가 전도가 삶으로 전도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삶으로 보이는 게 말로도 해야 돼. 말로도. 8절에 보시게 되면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각처에 퍼짐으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말씀을 듣고 순종해서 믿는 자의 본이 됐죠. 그리고 자기들이 듣고 보고 배운 대로 그냥 그대로 다른 사람에게 말해주는 거예요. 복잡하게 신학이 어떻고 뭐가 그게 아니라 내가 본 대로 들은 대로 아는 대로 말하는 거란 말이죠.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이런저런 가까운 지역을 다니면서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들은 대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님이 되신다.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아주 단순한 그 가장 기본적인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니까 바울 일행이 전도를 하려고 이제 그 소아시아 지역과 유럽 그 지역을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알아요, 다. 누구 때문에 하냐 그랬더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말해줬다는 거예요. 아는 사람들이 꽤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자꾸 하는 것이 점점 퍼져가지고 여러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된 것이란 말이죠. 이렇게 그 교회가 좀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모습이 좀 신앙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되는 대로 살던 사람이 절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이라고 전하는 교회가 되고, 이렇게 되면 역사가 만들어지게 되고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거죠. 뭐 북한에도 교회가 있긴 한데요. 중국에도 가정교회가 있어요. 한 30여 명 정도 모여가지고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 공산당 정부가 관리하는 교회를 삼자교회라 그래요. 근데 요즘에는 이 시진핑이 들어서 가지고 이 공산당 정부가 관리하는 삼자교회까지도 굉장히 그 압박을 한 십자가 떼라, 뭐 종탑을 떼라, 뭐 그렇게 압박도 한다 그래요. 모일 때 언제 모여라, 뭐 이런 거 자꾸 막 제재한다는 거죠. 근데 삼자교회는 정치적인 목적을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때에 있는 그대로 성경을 선포하지 못하는 거예요. 공산당의 어떤 교리와 교시와 다른 것들은 선포를 못하게 돼 있어요. 이런 교회들이 아닌 또 다른 교회가 있습니다. 뭐냐면 진짜 예수 믿는 사람, 정말 하나님 말씀이 온전히 증거되고 선포되는 교회, 이런 교회를 지하교회라고 부르죠. 뭐 지하실에 있어 지하교회가 아니고요. 공산 정권의 눈을 피해서 모이는 그런 교회이기 때문에 지하교회라고 하는데, 이 중국 정부가 이런 교회들을 단속을 해서 한국 선교사님들이 갖다 많이 쫓겨났어요. 다시 들어가지 못하고 계속 추방당한 상태로 복음 전하던 그 자리를 놓고 나와야 됐고요. 또 한 가지는 이 중국의 지하교회 교인들도 이 한국이라든가 아니 제주도라든가 뭐 동남아 지역 말레이시아라든가 나와가지고 공부하고 다시 또 이제 그 본국으로 들어가는 이제 그런 일을 계속해서 반복을 하게 되죠. 이 지하교회에 열심히 하는 성도가 있습니다. 아들과 어머니가 열심히 예배를 참석하는데 이게 아내가 자주 집을 비우게 되니까 남편이 열받은 거예요. 속이 상한 거죠. 남편은 신앙생활 안 하는 남편이거든요. 그러니까 남편이 뭐라고 말하냐, 입에다 늘 그 입만 벌리면 하는 얘기가 내 며느리는 예수 안 믿는 며느리를 골라야 되겠다. 예수 안 믿는 여자를 며느리로 고른다라고 계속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직까지 뭐 결혼시키는 건 아니고요. 근데 앞으로 며느리를 고를 때는 예수 안 믿는 며느리를 고르겠다. 근데 아내는 뭐란 말, 꼭 예수 믿는 여자를 골라야 된다라고 우기는 거예요. 아들이 예수 믿으니까 내 그 며느리는 예수 믿는 여자라야 내 며느리가 된다. 이것 때문에 싸우는 거예요. 아직도 안 하는데 되기 전에부터 이것 때문에 싸워가지고 열받은 아버지가요, 이 가정교회를 공안에다 고발을 했어요. 그러니까 공안이 와가지고 30명을 싹 잡아갔네요. 벌금형이 다 선고가 됩니다. 그런데 벌금 낼 돈이 없으니까 이분들이 뭐라고 말하냐, 우리 몸으로 때우겠다. 벌금은 내고 나갈 수 없으니까 그냥 할 수 없이 그만큼 내가 우리들이 참 유치장에 갇혀있겠다 그래가지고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게 30명 그 안에 들어가 있는데 그 안에 가서 뭐 한 줄 아세요? 기도하고 찬송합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 이미 들어와 있던 사람에게까지 전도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도 시끄러운데, 정신없이 사나워 죽겠는데 맨날 찬송 기도하니까 시끄러워 죽겠는데 새끼 밥까지 먹여줘야 되잖아요. 이 공안도 되게 짜증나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을 불러가지고 너 왜 이런 것 가지고 고발했냐? 그래가지고 성도를 다시 내보냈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이 중국이라는 곳이 희한합니다. 압박을 많이 하고 지하교회를 막 없애고 막 이런 다음에 잡아가고 가두고 그러는데 이 중국에서 지금도 이 놀랍게 이런 역사들이 계속해서 만들어지는 거란 말이죠. 어떻게 만들어지게 되냐? 사명을 다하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에게 예수님을 좀 누구에겐가 얘기해 줄 수 없을까? 좀 예수 믿는 사람 다운 모습을 좀 보이며 살아갈 수 없을까? 당당한 모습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자. 그러니까 그들이 복음을 전하려고 애쓰다 보게 되니까 이런 기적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복음을 증거하다 보게 되면 영광을 얻게 돼 있습니다. 미국에는 아이오와주에 한 100여 년 전에 중학교 교사로 일하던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한 40년 가까이 일하다가 이제 교회로 가게 되는데요. 골목에서 막 뛰어놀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 한 4명의 애들이 있는데 문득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지금까지 수십 년 예수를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나 혼자 교회 다녔다. 내가 한 명도 내가 전도를 못했다. 누군가에게 예수 믿어보라고 말도 내가 못했다. 전도해 본 적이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내가 동네에서 놀고 있는 애들에게는 한번 전도해보자. 어른들은 겁이 나서 못하겠고 애들한테 한번 말 시켜보자. 그래서 애들한테 교회 가자 그랬더니 애들이 들은 척도 안 해요. 들은 척도 안 하죠. 그게 뭐 놀고 있는 거예요. 조건을 붙였어요. 니네들이 만약에 나를 따라 교회 가면 내가 한 사람 앞에 10센트씩 줄게. 요즘 말로 하면 한 1,000원씩 줄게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교회 번쩍 뜨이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을 따라서 이제 교회를 갔습니다. 예배를 마치고 선생님에게 그 새로운 도전이 생겼습니다. 이분은 교사란 말이죠. 그러니까 학교에서 애들 가리키는 게 이분의 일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태까지 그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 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거예요. 성경을 가리키거나 뭐 신앙을 가리키거나 교회에서 교사로 활동했던 적은 없고 학교에서만 교사였단 말이죠.
생각하다가 이 아이들에게 집으로 좀 오게 불렀어요. 근데 집으로 오면 내가 10센트씩 줄게. 예배를 드려도 10센트, 우리 집에 와도 10센트. 그러니까 애들이요, 성경을 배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10센트 용돈 받으려고 이 집에 매일 오후에 선생님 집에 갔어요. 이 네 명의 아이가 이 선생님으로부터 성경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읽고 그 다음에 또 듣고 계속 배우는 거죠. 이렇게 배운 지가 10년이 지났어요. 매 주일마다 성경 공부를 했단 말이죠. 그리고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이 선생님에게 성경을 배운 겁니다. 처음에는 용돈 10센트를 필요해서 찾아갔는데 나중에는 하나님 말씀이 필요해서 찾아갔다. 뭐 그들의 이야기가 그래요. 그로부터 30년의 세월이 흘러갑니다. 1932년에 선생님이 정년이 돼서 교직에서 은퇴하게 되고 은퇴하는 날이 생일입니다. 은퇴 겸 생일 축하 잔치로 많이 모였어요. 그때 네 통의 편지가 왔습니다. 하나는 중국의 선교사로 가 있는 한 학생의 편지고요. 또 다른 편지는 미국 연방은행 총재로 있는 사람의 편지고요. 세 번째 편지는 미국 대통령 비서실장 겸 국무장관을 역임하는 사람의 편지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그 당시에 대통령이었던 하버트 후버댐을 건설했던 후버 대통령이 보낸 편지입니다. 이 네 통의 축하 편지가 사람들에게 소개가 되는 거예요. 이 네 통의 편지가 어떤 편지, 여러분들이 짐작하는 것처럼 30년 전에 10년 동안 자기 집에서 성경을 가리켰던 그 네 명의 아이들이 성공해서 지금 이 선생님을 기억하고 축하의 편지를 보낸 것이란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 보게 되면 이런 기쁨과 감동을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일해도 어떤 보람이 있잖아요. 내가 돈을 일한 다음에 돈을 받는 것도 보람이고요. 내가 일한 다음에 인정받는 것도 보람이고요. 내가 어떤 성취, 나 만들어 놓는 것도 보람이에요. 안 된 것을 되게 만드는 것도 얼마나 이 뿌듯한 보람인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의 일에 쓰임 받아서 내가 하나님의 일에 동참해서 하나님의 동역해서 누리는 이 감동, 감격은 그 무엇보다 넓고 크다는 얘기 있어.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해서 교회가 갖고 있는 이 사명을 잘 감당하고 이런 감동이 누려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는 소망이라고 얘기를 했죠. 교회가 갖고 있는 그 사명이 있고 소망이 있는데 그 소망은 다른 것이 아니고요. 재림을 대망하는 교회, 재림에 대한 대망이 있어. 예수님께서 오신다라는 그런 소식을 계속해서 그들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을 숭배하던 사람들이 예수님 오신다라고 하게 되니까, 부활하신 그 예수님 오신다 그러니까 그 예수님 오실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준비를 다 하고 기다리는 거란 말이죠. 손님 온다 그럴 때 여러분 어떻게 집안 준비합니까? 청소하고 손님 맞을 준비 다 하고 집안을 정리정돈하고 그리고 손님 맞이할 준비를 하지 않습니까? 지금 이 당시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마음이 이런 마음이에요. 지금 주님 오신다는데, 내 생에 오신다는데 언제 오실까? 이게 지금 손님 맞을 준비로 주님 오시기를 굉장히 기다리는 거죠. 이것 때문에 환난을, 그 다음에 어떤 고난을 이겨낸 것입니다.
이 부활신앙, 다시 우리가 산다라는 이 부활신앙이 그들로 하여금 이 세상에서의 고난을 이기게 만든 것이란 말이죠. 여러분, 여러 가지 소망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내 꿈을 이루고자 하는, 내 뜻을, 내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 그런 소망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소망들이 100년 안에 이제 다 이루어지거나 못 이루어지거나 이루어져도 100년 안에 다 이제 끝나버리게 되는 그런 소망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소망들이 영원한 소망은 없어요. 한시적인 소망이란 말이죠. 주님에 대한 소망은 영원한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했거든요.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이 계시록 22장 20절의 말씀 아니겠어요? 오신다, 이런 말씀을 해줬단 말이죠. 그러니 이 당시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많은 고난을 받았고 목숨을 걸고 예수 믿으니까 빨리 오시기를 기다리는, 주님께서 빨리 오셔야 끝난다는 거죠. 주님이 빨리 재림하셔야 이 고난이 끝난다라는 그런 간절함으로 재림을 대망하면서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세월이 벌써 2000년이 흘러서 오늘에 이르게 되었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들에게도 이 소식이 전달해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다시 오신다. 주님의 재림에 대한, 우리의 영혼에 대한 이런 기대와 소망을 가지지 못하게 되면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많이 낙심하게 돼요. 여러분들이 사는 세상이 만만하지 않습니다. 생각처럼 잘 되고 그런 것이 아니에요. 안 될 때가 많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 이루지 못할 때가 많고 얻지 못할 때가 많고요. 벽에 부딪힐 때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너무나 쉽게 세상을 보면 안 돼요. 정말 어려운 것이 바로 세상이에요. 믿는 것, 예수 믿는 것 절대로 쉬운 것도 아니거든요. 어렵습니다. 내 인생을 전부 다 걸어야 이 믿음을 지켜낼 수가 있는 거란 말이죠. 우리가 무엇으로 인생을 걸고 살 수가 있겠어요? 주님께서 오신다. 아니 내가 주님께로 간다. 나는 이 소망이 없으면 우리가 못하는 거예요. 주님이 오시든 내가 주님께 가든 나는 주를 만난다라는 이 소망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가 이겨내는 것이란 말이죠. 그래서 2000년이 지난 지금은 이 재림에 대한 신앙이 희박해졌죠. 뭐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안 오니까 안 오시는 거 아니야. 내 시대는 안 오시겠지. 내가 죽은 다음에 올 거야. 이런 어떤 그 의구심을 가지게 되고 안심하고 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 주님의 재림에 대한 어떤 긴박감, 간절함 이런 것들을 가지지 못하는 거예요. 거꾸로 생각해 봐야 됩니다. 주님이 오신다 라는 것과 내가 주님께로 간다라는 것과 같은 겁니다. 주님이 내 시대에 안 오게 되면 내가 주님께 가는 거예요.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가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지, 주님이 안 오시는데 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게 되면 믿음도 잃어버리게 되어 있어요. 이걸 기억하십시오. 이 땅에 누구든지 태어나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안 오시면, 내 세대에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안 오시면 내가 주님께로 가는 거예요. 이런 믿음과 이런 소망을 가지게 되면 우리가 이 시대를 감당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소망이 없으면 우리 자꾸 흔들립니다. 이 세상의 환경, 조건, 분위기 이것 때문에 우리 믿음이 온전히 세워지지 않게 되고 눈치 보는 비굴한 신앙이 되고 어떻게 먹고 살까 이것만 고민하고 신경 쓰게 되고, 내가 어떻게 집을 장만할까 이것만 신경 쓰게 되고, 하늘의 집 영원한 곳에 대한 이 기대나 이런 소망들을 가지지 못하고 살게 되는 거죠. 다 준비해놓고도 가시는 분, 노후 준비한다고 열심히 애쓰고 수고해놓고도 그 누리지 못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대한 소망을 가지고 꿀리지 말고, 세상에서 좀 눌리지 말고 비굴하게 살지 말고 언제나 당당하게 여러분 개인 개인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를 잘 지켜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존귀하신 주님, 주께서 우리 땅에 살게 하신 것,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이 있기 때문에 살게 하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내가 오늘 살아가는 것, 그리고 내가 여전히 이 땅에 존재하는 것, 하나님께서 살라고 하셨기에 내게 주어진 사명이 있기에 이 삶을 감당하도록 우리를 이 땅에 살게 하셨습니다. 주님, 믿음을 보이고 증명하는 삶 살게 만들어 주시고, 입술로도 우리가 주님을 증명하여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인 것을 모두가 알 수 있도록 살아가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뿐만이 아니라 이 땅에 살면서 세상은 만만하지 않은데 우리 믿음을 자꾸 무너뜨리려고 하는데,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도전에 무너지지 않도록 확실한 소망을 붙잡고 살아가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주님이 오시거나 내가 주님께 가거나 나는 반드시 예수를 만난다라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세상에서 승리하는 예수 가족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보배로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